국내 갯벌 습지 보호지역 일 호 무안 갯벌. 국제습지 보호조약인 람사르 협약에 등록된 세계가 인정하는 무안 갯벌. 그곳에서 건져 올린 푸른 싱싱함을 직접 맛보세요. 갯벌의 산삼 낙지, 낙지 지존 무안 갯벌 낙지. 입에 착착 감기는 맛이 부드럽습니다. 기운 불끈나게 하는 영양이 탁월합니다. 뻘을 먹고 살아 오장을 다스린다는 바다의 진미 숭어. 숭어 중에 으뜸 무안 도리포 숭어 맛에 빠져보세요. 건강한 바다채소 김. 오직 무안에만 남아있는 지주식 돌김. 전국 최고로 평가받는 김 고유의 향과 맛이 살아있습니다. 무안은 건강하고 안전한 수산물 천국입니다.
몽탄 면민과의 대화를 시작하겠습니다.
무안군 인구는 지난해 십이월 말 현재 칠만 구천삼백여 명으로 팔만 인구 달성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십이 개 시군 중 군 단위 인구 일 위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우리 군은 삼 개읍 육 개 면으로 지금까지 총 일곱 명의 군의원이 선출되었으나 남악 신도시의 인구 증가로 인해 삼향읍 지역의 의원 수가 한 명이 추가되어 올해 유월 지방선거에는 도의원 두 명과 군의원 여덟 명을 포함하여 총 열 명의 지방의원이 선출되겠습니다. 올해 우리 군 예산 규모는 삼천사백오십삼억 원입니다. 지난해 총 삼천오십오억 원보다도 삼백구십팔억 원이 증가되었습니다. 금년도 일반회계 예산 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분야는 농림수산 분야로 전체 예산의 이십삼 퍼센트를, 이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복지보건 분야가 전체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듯이 농어업인과 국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예산을 우선적으로 배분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면장 서창국입니다. 무안군민을 위한 감동행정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시는 김철주 군수님과 바쁘신 중에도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전남도의회 정영덕 의원님, 무안군의회 정철주 의원님, 그리고 내외 귀빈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우리면 현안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면 기본 현안입니다. 저희 몽탄면은 영산강과 승달산을 경계로 아름다운 풍경이 어우러진 고장으로 총 인구는 삼천육백구십일 명으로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전체 인구 대비 삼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주요 산업으로는 농업이 팔십칠 퍼센트이며 그중 축산농가가 주민의 사분의 일을 차지하고 무안군의 이십삼 퍼센트를 하고 있습니다. 행정구역으로는 법정리 열여덟 개, 행정리 마흔다섯 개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무원은 총 열일곱 명 중 출산휴가 두 명, 현재 열다섯 명 근무하고 있으며 교육시설은 삼 개소로 백오십팔 명이 재학 중이며 의료시설은 삼 개소, 외국인은 열여덟 명으로 인구 대비 영 점 사 퍼센트입니다.
문화재 및 관광자원으로는 신라 선덕왕 때 창건된 법천사 및 목왕과 함께 뛰어난 자연경관과 영산강에 한눈에 보이는 식영정, 분청사기 만들기 체험, 약곡리 한옥마을 떡 만들기 체험관, 호담 항공우주전시관 등 문화재 및 관광자원이 풍부한 지역입니다. 지역 특산물로는 친환경 쌀, 명품 황금마늘, 분청사기 등이 있으며 먹거리는 짚불구이, 명산장어 등이 유명합니다.
먼저 <clears throat> 오늘 날씨도 이렇게 찬 것 같습니다. 이천십사 년 새해를 맞이해서 국민과의 대화를 몽탄면에서 이제 시작을 한 것 같습니다. 예년 같으면 뭐 삼월 달 정도에 시작했는데, 에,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일할 시간이 별로 없어서 금년부터는 연초에 우리 국민들, 우리 면민들이 우리 군에 바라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또 우리 군정은 어떻게 펼쳐나가고 있는가를 서로 공감대를 형성해가지고 우리 군정이 국민들과 함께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이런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또 어, 군수님께서 어, 효도순시를 고향인 이 몽탄에서 첫 시작을 하는데 마치 또 이렇게 눈이 이렇게 와가지고 정말로 어, 우리 무안이 올해는 어, 그런 고난을 벗어나서 행복한 정말 무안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들 어렵지만은 이렇게 눈까지 내려가지고 올해는 더 풍년도 들고 농산물 가격도 안정이 되고 또 잘 사는 정말 그 무안을 만들어, 만들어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들 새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소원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사실은 군에서는 우리 국민들이 역시 그 복지와 소득 이제 이렇게 복지가 정, 음, 정책적으로 잘 추진되고 또 국민의 소득이 증대되면 모두가 이제 행복하고 잘 사는 무안군이 될 텐데, 현재 보면은 농산물 가격도 참 굉장히 그 떨어져 가고 생산비 보장이 안 돼요. 그래서 그 우리 군수님과 농민이나 농가들이 그 생산비가 이렇게 보장되는 그런 농업을 할 수 있도록 안정된 이렇게 노후 연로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그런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어, 적극하겠습니다. 하여튼 우리 군수님 말씀을 드리면 우리 몽탄면 무안군 전체 앞으로 잘 되어갈 것 같습니다. 예, 의회에서도 많은 그 의견을 내고 대안을 제시해서 잘 사는 우리 무안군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 작년 이제 십이월 연말에는 아, 우리 국민들이 많은 또 노력을 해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우리 무안군이 국가권익위원회 육백오십삼 개 기관을 국가권익위원회에서 청렴도를 조사했는데 무안군이 전국 일 등급이다. 전라남도에서는 가장 청렴하다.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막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과 우리 공직자들이 서로 신뢰를 확보할 수 있고 또 대외적으로는 우리 군의 신뢰도가 높아감으로써 우리 군 발전에 커다란 시금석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막 이런 모든 것들이 함께해 주신 우리 몽탄 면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함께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 아, 금년에는 더욱더 저희들이 분발하고 노력해서 더 좋은 성과를 거양하겠다. 아, 그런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금년에 우리 몽탄면에 지금 이루어야 될 일들이 뭐냐. 아, 여러 가지 말씀해서 정리가 좀 안 될, 안 되실 것 같아서 제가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에는 빠졌습니다만은 우리 지역에 있는 몽탄 남초등학교가 지금 폐교를 했는데 여기에 전라남도 청소년 미래재단을 유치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도 국비가 약 칠십오억이 확보되어 가지고 위치를 지금 결정하고 있는데 에, 일부에서는 너무 교통이 불편하다. 그러니 남악 쪽에 이걸 하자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만은 아, 우리가 몽탄 남초등학교 같이 교통이 좋은 데가 어디가 있냐, 또 자연환경이 잘 갖춰져 있는 게 어디가 있냐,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유치할 수 있도록 총력을 기울여 가지고 아, 칠십오억 정도 예산을 투입해서 여기 상주하는 직원만 해서 약 육십 명입니다. 약 육십 명의 일 년에 여기 와서 수련받고 교육받을 청소년들이 약 이십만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 남쪽에 상당한 활력을 찾고 또 일로읍과 함께 우리 몽탄에도 큰 활력을 찾을 수 있는 기관이 하나 들어온 것이다. 그래서 저희들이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들어오는데 역점을 다하겠다, 그런 말씀 드리고, 넘어오면서 이제 석장포 나루터 복원사업이 전라남도에서 영산강 항토, 항포도 때 관광선을 만들어서 취항을 하는데 그 중간 기착점을 이 석장포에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 어, 휴식을 취하면서 관광객들이 이, 여기서 소비도 하고 체험도 할 수 있는 막 이런 시설을 만들어야 되겠다. 또 그 연계해서 우리 몽탄의 옹기마을 또 요것을 함께 만들어 가지고 체험할 수 있는 시설을 만들어야 되겠다. 또 여기 초등학교 앞에는 이제 생활체육공원을 약 육억 원의 예산을 우리 정철주 의원님 많은 노력을 해서 확보했습니다. 여기에 생활체육시설을 만들겠고, 조금 전에 말씀했듯이 이제 우리 읍에는, 아니, 몽탄 면 소재지에는 경관 조성, 조성 사업을 약 십팔억의 예산을 들여서 금년부터 추진하겠습니다. 또 여기 농협 창고를 저희들이 인수해서, 어, 여기 한우 먹거리 타운을 만들 것이고, 아, 또, 어, 어, 지금 위치는 저희들이 말씀하기 어렵습니다만은 어느 곳인가는 우리 몽탄에 에, 특화된 농공단지를 하나 아, 만들어야 되겠고, 또, 어, 어, 항공우주 전시관을 좀 확대하고 거기에 있는 몽탄 북초등학교를 저희들이 매입해서 아리랑 박물관이라고 해서 우리가 육십 년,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살았던 사회상을 재현해가지고 많은 관광객들이 지금은 삼십 분 내지 한 시간 정도, 어, 항공기만 보고 그냥 지나가는 이, 이 전시관을 이제 체험하고 체류할 수 있도록 아리랑 박물관을 만들고, 또 그 뒷산을 이용해서 플라잉 파크라고 해서 실질적으로 헤리, 모형 헬리콥터를 타고, 어, 이 운동장으로 내리는 이런 시설을 만들어 가지고, 어, 최소한 한나절 정도는, 어, 머무를 수 있도록 이러한, 어, 시설을 만들어 가지고 관광객을 많이 유치해야 되겠다. 또 M, 구 이제 사창 역사 이쪽, 에, 철도, 어, 부지를 저희들이 매입해 가지고, 에, 추억의 간이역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 가지고 이 여-, 벨트를 연결해 가지고 많은 관광객들이 우리 지역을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고, 에, 지금 옥반동 앞에서, 어, 기롱중, 어, 덕암 앞으로 흐르는 덕암천을 약 삼억 예산을 투입해서 생태 하천으로 이걸 만들어 가지고, 에, 우리 지역에 계시는 우리 면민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자연과 함께 생활할 수 있는 이러한 사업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어, 우리 면민들과 또 우리 서창국 위원장님 함께 행정을 잘 이끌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군에 관계되는, 어, 이러한 것들은 다음에 또 기회가 있을 때 말씀드리기로 하고,
반갑습니다. 오늘 또 어, 군수님께서 어, 최우선시를 고향인 이 몽탄에서 첫 시작을 하는데 마치 또 이렇게 눈이 이렇게 와가지고 정말로 어, 우리 무안이 올해는 어, 그런 고난을 벗어나서 행복한 정말 무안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들 어렵지만은 이렇게 눈까지 내려가지고 올해는 더 풍년도 들고 농산물 가격도 안정이 되고 또 잘 사는 정말 그 무안을 만들어, 만들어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들 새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소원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도 차신데 이렇게 많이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성원에 감사드리고, 어, 우리 사실 군에서는 우리 국민들이 항시 그 복지와 소득, 이제 이렇게 복지가 정, 정책적으로 잘 추진되고 또 국민의 소득이 증대되면 모두가 이제 행복하고 잘 사는 무안군이 될 텐데, 현재 보면은 농산물 가격도 참 굉장히 그 떨어져가고 생산비 보장이 안 돼요. 그래서 그 우리 군수님과 농민이나 농가들이 그 생산비가 이렇게 보장되는 그런 농업을 할 수 있도록 안정된 노후 연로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그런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어, 적극하겠습니다. 하여튼 우리 군수님 말씀을 드리면 우리 몽탄면 무안군 전체 앞으로 잘 되어갈 것 같습니다. 예, 의회에서도 많은 그 의견을 내고 대안을 제시해서 잘 사는 우리 무안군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동네에서는 이러한 것, 민원을 좀 이야기해 주라 한다든가 편의식에 뭐 어떤 그 의식 생각 이제 하지 마시고 말씀하시면 제가 아는 데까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우리 면장님이 몽탄중학교 진입도로를 확포장을 좀 해주라, 아, 그 말씀했는데 그 다행히 에, 우리 이윤석 국회의원님께서 특별 교부세로 어, 국비를 이억 원을 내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에, 이억 원을 가지고 몽탄중학교 진입도로를 어, 확포장하는데 지금 이, 이 발주를 지금 좀 실시 설계를 했, 발주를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빠른 시일 안에 에, 이걸 해가지고 그 영농철에 불편함이 없고 또 몽탄중학교 뭐 행사 한 번씩 하려면 여러 간 그 차 때문에 어려운 일이 많은데 그걸 해결하도록 어, 우리 이윤석 의원님 그 특별교부세를 주셨기 때문에 안 계시지만 박수 한번 쳐드리십시오. 예, 다른 이제 말씀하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마이크 준비했으면,
통장이나 면장에 대해 말씀하실 분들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서영수 마이크 드리세요. 마이크 없어도 되나요?
에, 저는 몽탄면 대치리 일구에 사는 서영수입니다. 작년에 에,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 대치리는 산중이라서 굉장히 하천이 많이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제가 건의사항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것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면별로 뭐 사업 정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 우리 대치리 이 대치천에서 쭉 올라가면 대치 이후에서 대치 일구 쪽으로 들어가는 하천이 약 오백오십 미터가 됩니다. 그런데 한 사 년 전에 이백 미터를 저 하천 정리를 하고 삼백오십 미터가 지금 누락이 돼서 지금 그대로 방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가서 보시면은 보셨는가 어쨌는가 아실런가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천인지 또 이 밭인지 분간을 못할 정도로 이렇게 에, 엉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사업을 빨리 마무리를 했으면 이런 뜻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예. 자, 예.
예.
그, 저, 또 몇 분 듣고 제가 답변을 한 번에 이렇게 드리고, 예, 정령하고.
네, 청룡일이 정용화입니다. 예, 그냥 마이크 안 대고 얘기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저희 마을은 박은교에서 좀 들어가가지고 양장리로, 양장봉명 달산리로 가는 길이 있고 사옥동 쪽으로 들어가고 있는 길이 있는데 농번기 때 외부 차량들이 봉명, 달산, 양장리로 갈 차량들이 사옥동 쪽으로 많이 들어와 버리거든요.
음, 음.
그러면 영농철에 굉장히 불편한 점을 많이 느껴요.
길을 잘 모르고.
예, 예. 그래서 거기다 교통 표지판 하나 붙여줬으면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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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다른 분 말씀. 자, 예. 어, 장한기.
에, 먼저 어, 어, 국민과 소통을 위해서 어, 몽탄면민의 대화를 대장을 만들어 주신 김철주 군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에, 저는 그, 에, 한 가지 교통사고 문제 때문에 앞으로 혹시 교통사고 날 그런 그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에, 한 군데를 좀 이렇게 해줬으면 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에, 다산리 일구 인평마을 입구 쪽에 보면은 에, 그 비가 많이 와, 작년에도 비가 많이 와가지고 도로도 유실이 되고 그 옆에 배수로가 에, 지금 거의 뭐 내려앉다시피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이 에, 특히 겨울에도 마찬가지지만 겨울에는 이제 눈이 와가지고 뭐, 뭐 위험합니다만은 여름에도 비가 많이 오면은 그, 그쪽으로 물이 많이 내려가지고 상당히 그 위험스럽습니다. 그래서 그걸 빨리 그것을 에, 어떤 조치를 취해 주셔야지, 그러지 않으면 교통사고의 위험이 상당히 있을 것 같아서 에, 건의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잘 알았습니다. 자, 세, 세 분이 하셨으니까 답변하고 또 듣고, 예, 너무 많이 하면 제가 잊어버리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서영수 의장님 말씀 대치천 거기를 이백 미터하고 삼백오십 미터가 안 되는데 그걸 같이 해야 되겠다. 하산천 정비 사업에 저희들이 금년에도 이십억 가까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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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십구억을 들여서 하산천 정비 사업을 했고, 했는데 지금 우리 김철주 의원님 말씀 드리니까 그게 북으로 되어 있어요.
그 약간 저희들이 제가 이 잘, 그 상황 판단을 잘 못 얻었으니까 우리 담당자한테 말씀해가지고 시급하게 할 수, 해야 될 것 같으면 하도록, 어, 하겠다는 말씀드리고, 우리 정영아 이장님 말씀은 그 사옥동하고 그 교통 표지판, 어, 조금 전에 제가 말씀했듯이, 어, 청소년 미래재단이 그리 오게 되면은 이건 자연법으로 이 도로도 확장해야 되고 여러 가지 이제 해야 되니까 우선 그것만 이거 도로 표지판도 하겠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이 미래재단이 거기 오도록 날마다 기도를 하십시오.
예.
<laughs> 그러면 해결되겠고, 우리 장한기 이장님 말씀은 인평은 우리가 제가 자료를 보니까 금년도에 우리 몽탄면 지역개발 사업에 칠십일 건에 이백육십만, 이백육십억이 지금 이 확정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다산 일, 이 인평마을 배수로 정비 사업이 이천오백만 원 지금 예산이 있기 때문에, 어, 빨리 이것이 이 집행되도록 예산을 확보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예. 그걸 왜 정수가 해야 돼?
이장님이 최종선 씨인데 오늘 급히 출타했습니다.
아, 자, <laughs> 자, 또 다른 분 이야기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저는 저 옥반동에 사는 김인수입니다. 좀 환경이 좋고 좀 좋다고 그래서 귀농을 해갖고 살아보니까 힘든 것이 너무 많아요.
말씀. 어. 어.
그 저수지 위에다가 오리 농장을 많이 지어가지고 그러고, 저수지가 금방 그것이 옛날에는 무안군 시민이 다 먹고 살았던 거거든요. 어느 날 그 갑자기 오리 농장이니 뭐니 그게 들어서 가지고 그것이 순식간에 지금 오염되는 직전에 놓여 있고, 상암 앞에 그 저수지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거든요.
네.
지금 녹조가 생기고 하는 이유가 어떻게 생긴지 그 원인도 지금 무안 군민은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거, 군에서 그건 어떻게, 예, 그렇죠.
상거리? 사창 상거리 교수님 말씀한 거예요?
그것도 지금 녹조가 계속 생기는 것은 그건 뭔 원인이 있죠. 뭐 식수 오염이네, 뭐 식수가 부족하네, 뭐 그런 나라라고 하는지 좀 생각을 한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 알았습니다. 예, 예. 잘 알았습니다. 또 다른 우리 예, 말씀하십시오. 자, 자, 안 계시면 답변 드리고, 예, 우리 에, 옥반동 저수지 바로 위에다가 지금 오, 대규모 오리 농장이 들어와 가지고 이제 불, 생활이 불편하고 여러 가지 환경 오염이 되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에, 저도 근본 기본적으로 어, 환경을 지키지 않으면은 아무런 발전도 번영도 할 수가 없다. 환경을 어떻게 하면 보존시키고 잘 유지하면서 우리가 잘 살 수 있느냐. 아, 우리 군에서는 막 이런 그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축산 그 가축 축산 그 거리 제한을 지금 음, 조례로 결정했습니다. 아, 옛날에는 닭오리가 오백 미터, 십오 이상 있는 마을에서 오백 미터 안에는 허가가 안 되게 돼 있는데 이것을 이제 천 미터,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까지 늘렸습니다. 그래서 일 킬로미터 안에는 이제 들어올 수가 없다 이랬는데 그 전에 이게 이제 허가가 나갔던 부분이고, 또 두 번째는 에, 그런다고 해서 그러면 무안군은 축산을 하지 말자 하냐? 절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축산도 우리 국민들, 우리 특히 우리 농민들 소득의 사십 퍼센트 정도를 또 축산에서 찾고 있고, 특히 또 축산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보편적으로 또 젊으신 분들이 많이 축산에 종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축산이 무너지면은 젊은 사람들이 농촌에 살지 않는다. 그럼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긴다 해서 축산도 저희들이 발전시키기 위해서 많은 지금 시책을 펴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보고를 했습니다마는 뭐 조사료 면적을 확대한다, 무슨 친환경 축사를 만드는 데 지원을 한다, 뭐 여러 도움을 복지 정책을 한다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또 우리가 관광 무안을 만드는데 또 가장 저해 요인 중에 하나가 또 이 축산, 네, 축사들이 있기 때문에 축산도 이 농공단지 같이 적당한 장소에다가 단지화를 만들자, 집약화를 시켜가지고 거기에 폐수 처리라든가 여러 가지 환경 처리를 완벽하게 해가지고 축산을 하신 분들도 마음 놓고 자유롭게 거기서 축산을 하고 또 환경도 우리가 지켜주고 이렇게 해서 같이 상생할 수 있는 정책을 펴자 해서 아까 지금 말씀했듯이 이제 그 축산 그 허가 거리 제한제도 두고 있는데, 옥반동에 있는 것은 논란도 많이 우리 이, 이 직원들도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는데 이 거리 제한 이전에 이미 예, 허가가 나갔던 것이고 이 차로 나간 것은 예, 저희들이 이 법적으로 제재할 수 있는 아무런 근거가 없어서 어, 심증적으로는 어, 저도 이, 이 옥반동 저수지가 우리 무안 그 비상식수로도 쓴지 잘 알고 있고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가까운 데 있기 때문에 했는데 이건 어쩔 수 없이 나갔다. 단지 앞으로는 이제 이 조례가 통과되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그 확대를 한다든가 막 그런 것은 없을 거이다. 그런 말씀드리.
현재 사차강이 나왔고 있어요.
그건 아직 그, 어, 제가 여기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그렇다고 알아주시고, 에, 사창 삼거리 저수지가 왜 이렇게 에, 물이 안 좋냐, 좋고 인심 좋고 이랬는데 실질적으로 지금은 이제 우리 농촌이 도시보다 더 환경이 오염되어 가고 있고, 특히 이제 지하수는 검사를 해보면 한 군데도 못 먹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군에서는 기체를 발행해 가면서까지 이천십칠 년까지 십오 이상 모여 사는 동네는 수돗물을 상수도를 공급하자. 아, 이렇게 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빨리빨리 이게 지금 가게 하고 있는데, 아까 지금 제가 말씀했습니다만 우리 구, 지금 부채가 약 백칠십억이 남았다고 제가 보고를 드렸는데, 이 중에 백삼십억이 상수도 부채입니다. 이게, 이게 이제 수돗물세 받으면 자연히 이제 갚아집니다만은 약간 어찌됐든 부채가 상수도 땀에 백삼십억 정도가 있는데, 그럼에도 십오 이상 사시는 우리 마을에는 이천십칠 년까지는 거의 갈 수 있도록, 그래서 수돗물 보급률을 구십 퍼센트 이상 할 수 있도록 그런 군정을 펼치고 있습니다. 조금 수돗물이 안 가서 그 고민, 저, 고통 있는 마을에서도 조금만 참아주시고 하면 저희들이 이 계획대로 해서 잘, 어, 상수도가 보급돼서 쾌적한 환경에서 우리 면민들이, 우리 국민들이 예, 생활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몽탄 소재에 있는 보건소가 지금 아마 일자리 창출이 많이 있는 뭐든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보면 너무 더러워요. 왜냐? 거기도 한나라도 앞전에 막 했을 때는 석점장이가 사람 하나 넣어줘가지고 거기에서 많은 그 소유도 해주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 공무원들 보다가 소재라는 사람도 못, 못, 못 오고 풀이 산대고 또 때로는 뭐냐? 예, 지금 뭐냐 그러면 이 노, 몽탄면은 노인들 많고 또 의료시설 안 됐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물리치료 같은 것을 많이 하는데 실질적으로 팔십, 구십 대 노인들이 뭐 누를 줄 모릅니다. 예, 누를 줄 몰라가지고 그 기계 자체 뭐냐 그러면 예, 전기를 누를 줄 몰라가지고 저 엉망입니다 지금.
뭐를 몰라?
그래가지고 있는데 앞전에는 뭐냐 그러면 에, 그 일하시는 분이 눌러도 주고 했, 했습니다만은 지금 그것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완전히 참 몽탄은 어딘가 모르게 예, 의료시설도 없고 실질적으로 보건소 하나 바라고 있는데 지금 직원들 둘이 계시는데 그 사람들 뭐 하나도 못 오고 참 이렇게 따분 수가 없습니다.
몽탄에서
그래서 우리 오늘 보건소장 오셨습니다만은 이 점에 대해서 오늘 군수님께 같이 토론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어, 저희 인력이 이제 충분치 못해서 어르신들이 요구하는 요구에 그 다 대처하지 못해드려서 대단히 죄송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 부분은 저희들이 적극 노력하겠고, 그리고 어, 일단 그, 그 인부임을 사용해서라도 어, 어르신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어, 최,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진짜 시원치 않습니다. 왜냐 그러면 내일은 당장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예.
왜냐? 아, 구십 대 노인들이 와가지고 방금 말씀대로 뭐 누를지도 몰라가지고 예, 전혀 못합니다.
뭔 말씀인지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우리 이제 공무원들이 검토한다면 삼 년 걸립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뭔 말씀인지 잘 알았고, 어, 불편이 없도록 저희들이 감-, 대책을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소유자만 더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